지난 사월 달에 보니까 후보님께서 노무현 하면 떠오르는 것은 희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당내 예비경선 언팩쇼에서는 노무현 대통령의 꿈과 성취를 계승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정반대로 이천육 년 이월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는 노무현 정부를 군사독재 정권보다 더 빈부격차를 키운 반서민적 정권, 사회 분열로 대표되는 실패한 정부, 무능하고 미숙한 정부 등으로 규정을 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아주 독하게 비판을 하셨습니다.
참여정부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친서민적 정부가 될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그러나 참여정부는 군사 독재 정권보다 더 빈부격차를 키운 반서민적 정권이 되어버렸습니다. 서민들은 노무현 정부에 배신을 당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첫째, 참여정부는 양극화를 키운 장본인이기 때문입니다. 정부 여당이 양극화 해소를 말하면 다수 국민은 병 주고 약 주려 한다고 받아들입니다. 둘째, 참여정부는 양극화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고 다수 국민이 보기 때문입니다. 참여정부는 성장과 분배 동반 달성을 외쳤지만 결과는 성장과 분배의 동반 실패였습니다.
도대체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 철학과 방향에 대한 입장이 어느 것이 진짜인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잘 아실 겁니다. 이천이 년 대선은 우리가 하나로 치렀습니다. 그러나 대선이 끝나자 당이 분열됐지요. 분열된 것이 불행한 일이었다는 걸 금방 깨달아서 다시 합쳐서 대선을 치렀고 지금 네 번째 대선이 됐습니다. 에, 그 당시에 다시 합쳤을 때 에, 지나간 그 분열을 많이 반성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야당으로서 격차 확대에 대한 저 나름의 에, 분노랄까 하는 것을 그렇게 표현했고요. 그런 기간 동안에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았다는 것, 이것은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를 하겠고요.